안녕하세요. 저는 헝가리 부다페스트 한인 선교교회에서 사역하고 있는 서지웅 전도사라고 합니다. 이렇게 월드미션 토요 중보 기도 모임에 저희 상황과 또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게 되어서 굉장히 감사합니다. 유럽의 지금 현재 코로나의 전반적인 상황은 코로나에 대해서 굉장히 무감각해져 있는 상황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6월 말에서 7월 초 거의 모든 유럽의 국경들이 이제는 모두 다 해제되었고 마스크 의무 착용 또한 해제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나마 대중교통이나 어떤 공공시설을 이용할 때에는 마스크를 착용하라고 권면하고 있지만 그것 또한 잘 지켜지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헝가리 같은 경우는 확진자 수가 4,000명대로 다른 나라에 비해 현격하게 적은 비율의 확진자가 있지만 그거에 반면에 사망자는 14%라는 아주 높은 비율의 사망자가 발생하였습니다. 현재 의료 상황을 보게 되면 현재 보통 이비인후과 진료와 코로나 검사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그런 열악한 상황입니다. 더욱이 현재는 7월 3일로부터 한국에서 헝가리 들어오는 것이 이제 무비자로 허용이 되었고, 한국뿐만이 아니라 많은 나라에서 헝가리 들어오는 것들이 이제는 다 열렸기 때문에 이 상황이 더 심각해지는 것이 아닌가라는 우려의 상황이 놓여 있습니다. 헝가리를 포함한 유럽의 여러 나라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그동안 관광으로 의존했던 경제가 많이 무너져 있었던 상황이고, 그로 인해 여름 휴가철을 대비해서 무리하게 이제는 이 통제들을 완화시키고 시급하게 이것들을 회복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유럽의 공항을 딱 보게 되면 코로나 이전 상황과 별반 다름없이 많은 사람들이 붐벼 있고, 특히나 유럽 간의 비행기는 계속 만석으로 비행기표를 구하기가 어려울 시정에 놓여 있을 정도로 사람들이 많이 있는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다시 코로나가 재확산되는 것이 아니냐라는 깊은 우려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 교회는 이제 3월 첫째 주부터 온라인 예배를 시작하여서 6월 첫째 주에 다시 오프라인 예배로 전환하여 현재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교회는 주성도가 유학생인데요. 코로나로 인해 많은 학생들이 한국을 갔다가 돌아오고 있는데, 또 여름방학이 함께 겹쳐서 이제 많은 학생들이 다시 돌아오진 않았고, 돌아온 몇몇 학생들과 그곳에 계속 거주하셨던 그런 교민 몇몇 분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한국교회에서도 중요하지만 외국인으로 살고 있는 교민사회에서는 교회의 소그룹 모임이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나 저희 교회와 같이 혼자 살고 있는 유학생들이 많이 있는 이런 교회에서 소그룹 모임이 약 4개월 동안 중단되었기 때문에 교회 안에서 정상적으로 진행해야 될 사역들이 많이 무너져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어서 지금 걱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헝가리뿐만이 아닌 모든 나라의 공통적인 기도 제목일 텐데요. 이 코로나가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로나로 인해 굉장히 그 안에 불안함과 두려움이 너무나도 있는 상황에서 지금 현상은 지금 다 정상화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지금 불안함 가운데에서 일상을 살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배도 또한 일상의 예배도 많이 무너져 있는데요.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이런 모든 것들이 정상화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로는 저희 교회의 정상화 회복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교회 성도 가운데에서는 이제 믿음이 연약한, 이제 믿음을 회복하려고 했었던 그런 몇몇 성도들이 있었는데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교회를 나오지 못하고 또한 함께 교제하지 못함으로써 다시 그 마음이 닫혀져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러한 부분들을 다시 재건하고 세워나갈 텐데요. 이러한 부분들에 아무런 문제없이 더 아름답게, 이전보다 더 아름답게 재건할 수 있도록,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 모든 것들을 인도해 주시는 저희 담임 목사님이신 정근일 목사님의 성령 충만과 또한 영혼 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함께 나눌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우리가 함께 기도함으로써 이 모든 상황 가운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